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안식일에 하루는 병자를 고쳐주시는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병자는 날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일어나 본 적이 없고 늘 이렇게 누워서 지내고 그래서 자기 스스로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런 불쌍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께서 이제 이 사람을 만나게 되었을 때 8절에 일어나 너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냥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시려면 일어나라, 너의 병이 이제 고쳐졌다 이렇게 말씀하셔도 될 텐데 예수님은 일어나 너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네가 누워 있을 때 깔고 있던 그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랬을까요? 그래서 9절에 보니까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갔다 그랬습니다. 스스로의 힘으로는 걸을 수가 없고 스스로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 사람을 예수님이 고쳐주시자 이 사람이 힘을 얻고 건강이 회복되고 몸이 치유가 됨으로써 자기가 매일 앉아서 있고 누워있던 그 자리를 둘둘둘둘 집어들고는 들고 걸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날이 바로 무슨 날이냐면 안식일이에요. 안식일. 안식일에는 모세의 율법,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모세의 율법에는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하는 계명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이 사람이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것 자체가 뭐가 되냐면 바로 일이 되는 거예요. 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을 향하여 그 자리를, 네가 깔고 있던 그 자리를 들고 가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자, 이것은 엄격히 유대인들이 봤을 때는 모세의 율법의 계율을 어기게 된 거예요.
그래서 10절에 보니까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다. 이렇게 그 사람을 비난을 한 거예요. 너 왜 모세의 율법의 계명을 어기는 거야? 오늘은 안식일이어서 아무 일도 하면 안 돼. 그런데 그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건 계명을 어기는 거야, 이 사람아. 하면서 막 비난을 했어요. 그때 이 사람이 뭐라고 했겠어요? 그 사람이 이 자리를 지금 들고 걸어가게 된 이유는 뭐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자를 들고.
그렇죠. 예수님이 그 사람을 고쳐주시면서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말씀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예수님이 자기를 고쳐주셨고 또 자기를 고쳐주신 주님이 그걸 들고 가라고 하시니 그 말에 따른 거예요. 순종한 거예요. 그래서 그가 병이 치유되고 그래서 걷게 되고 힘을 얻어가지고 자기가 그동안 누워있던 그 자리를 말아가지고는 이제 들고 걸어갔던 거예요. 그런데 이 유대인들이 이 사람을 보고 물었어요. 그래? 그러면 너한테 율법의 계명을 어기면서까지 그 돗자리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말한 사람이 누구야? 우리가 그럼 그 사람한테 따지고 그 사람을 비판해야 되겠네. 그 사람이 잘못이네. 이러면서 그 사람이 누구냐? 그랬더니 13절에 보니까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습니다. 자신을 향하여 병을 고쳐주고 일어나라고 명했던 그 예수님이 자신의 모습을 감추어 버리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예수님을 찾다가 그 사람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사람들이 많은데 그 사람 못 찾겠네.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가 14절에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또 이 병난 사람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말씀합니다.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아라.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우리 육체의 모든 질병, 우리 인생의 모든 질고, 아픔, 슬픔, 고통, 이 모든 것은 다 무엇 때문에 생겼다는 거예요? 거기 14절 다시 한번 보세요. 그 모든 것은 뭐 때문에 생겨난 거예요?
네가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은 것은 죄를 범.
그렇죠. 죄 때문에 우리 모든 인생들은 심한 고통과 괴로움과 그리고 질병들을 겪게 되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은 다 죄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죄. 그러면 예수님께서 죄로 말미암아 이런 병에 걸려서 38년 동안 꼼짝도 못하고 있던 이 사람을 고쳐주셨을 때 예수님은 바로 어떤 분이라는 걸 보여주는 걸까요? 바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주고 그 죄로 말미암아 죽을 우리 인생들을 구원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이 기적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15절에 이제 이 병 고침을 받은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이렇게 고쳐주고 안식일에 이와 같이 돗자리를 다 말고 걸어가라 라고 말한 그 사람은 바로 나사렛 예수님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그래? 그 나사렛 예수가 38년 동안 누워있던 너를 고쳐주셨어? 그분이 정말 대단하네. 야, 우리가 그분께 감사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려야 되겠다. 이렇게 했을까요? 그게 아니라 16절에 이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어떻게 했어요? 박해하게 되었다. 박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에게 아픔을 주고 괴롭게 하고 그렇게 해서 어렵게 했다, 고통스럽게 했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도리어 괴롭히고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고통스럽게 하고, 이게 바로 박해인데 이렇게 박해를 하게 되었다. 아니, 의사도 고칠 수 없는 불치의 병을, 그래서 한 사람의 인생이 38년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누워가지고 매일 고통스럽게 다른 사람들이 주는 그런 동냥을 받아가지고 살고 거린처럼 이렇게 살던 사람이 이제 건강해져가지고 몸이 회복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도리어 그 병을 고쳐주신 예수님께 감사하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마땅하겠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도리어 예수님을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죄인 취급하면서 그들의 율법을 가지고 예수님을 비판하고 그렇게 해서 그 예수님을 박해했다, 괴롭혔다 이 말인 거예요. 자, 이건 잘한 걸까요? 못한 걸까요? 잘못하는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 평생 고통스러워하는 사람을 예수님이 고쳐주었으면 사람들이 칭찬을 해주어도 부족한데 사람 누구라도 어떤 의사도 고칠 수 없는 이 병을 고쳐주었는데 도리어 감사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도리어 예수님이 모세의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는 이런 이유로 예수님을 박해하고 예수님을 미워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17절에 예수님은 자기를 미워하고 박해하는 유대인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자, 일하신다는 말은 하나님이 아직은 쉬고 계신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렇죠? 쉰다는 말은 일을 하지 않는다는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뭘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고 계실까요? 지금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고 계실까요?
우리의 죄를 유일한 예수님이라는.
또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일이란 한마디로 간단하게 말하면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죄로 인하여 사망이 오고 그 사망 아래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고 고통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지금 그 죄 가운데 사망 가운데 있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그 아버지의 일을 따라서 예수님도 자기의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병자를 고쳐주신 것도 그를 죄 가운데에서 고통당하는 그 사람을 치료해 주시는 일을 예수님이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한다. 이 말은 아버지께서 세상 죄인들에게 구원을 이루시려고 일하시는 것처럼 나도 그 죄인들을 구원하고자 내 일을 하고 있다. 이 말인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일이란 곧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하나님께 희생양으로 드리심으로써 죽으시고 그의 죽으심을 통해서 이제 우리의 모든 죄가 그 십자가에서 다 소멸되고 없어지게 하시고, 그래서 이제는 예수 믿는 자들에게 이와 같은 죄 사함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되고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는 이런 일들을 예수님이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시고 예수님도 일하신다라는 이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안식일이란 무슨 날이에요? 안식일이란 말은 쉬는 날을 얘기하죠. 그런데 우리가 죄 때문에 쉴 수가 없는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 늘 고통스럽고 죄 때문에 병원 가야 되고 죄 때문에 슬퍼해야 되고 아파해야 되고 고통스러워해야 돼요. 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진정한 쉼은 예수님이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래서 우리를 치료해 주실 때에 우리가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도 지금 일하고 계시고 예수님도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비로우신 하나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이 세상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을 죄악 가운데 사망 아래에서 구원하시기를 원하셔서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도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우리로 하여금 모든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자기의 몸을 십자가에 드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써 그의 죽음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시고 이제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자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아서 이제 새 생명의 은혜와 능력을 누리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 믿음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